안녕하세요, 디셈버입니다. 오늘은 애플워치 6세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워치 5세대와 SE와 비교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도 제 나름대로 느낀 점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니까 약간 닌자 같네요. 오늘 보시는 제품은 44mm 애플워치 6세대 실버입니다. 박스 크기는 SE만 이렇게 줄어든 줄 알았는데 비교해보니 6세대도 줄어들었습니다. 오, 애플워치 본체가 들어있는 박스와 그리고 밴드가 들어있는 박스입니다. 네, 이번에도 포장은 종이로 되어 있는데요. 좀 더 두꺼운 재질에 조금은 더 신경 쓴 재질의 두꺼운 종이 같습니다. 이 정도만 했어도 SE 때 너무 저렴하다고 얘기를 안 했을 것 같은데 이거는 약간 두꺼운 종이로 모양을 본떠서 만든 듯한데 훨씬 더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이렇게 눌러서 뺄 수가 있네요. 그리고 사용설명서가 들어있고요. 역시나 충전용 케이블. 구성품은 이번에도 역시 충전기가 빠진 애플워치 6세대 그리고 충전 케이블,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환경을 위한 목표로 전원 어댑터를 뺐다고는 이야기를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원가 절감이라는 느낌이 더 강합니다. 이번에 새로 나올 아이폰 12도 원가 절감을 위해서 전원 충전기를 제외한다는 기사를 종종 만나보기 때문에 환경을 위한다는 부분에서는 동의를 하지만 차라리 충전기를 판매를 하고 충전 어댑터에서 발생한 금액을 환경을 위해서 애플이 기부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으면 차라리 좀 더 이해가 되고 조금 더 설득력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번에도 충전기는 제외됐습니다. 솔로루프는 이번에 SE를 구매하면서 같이 구매를 했기 때문에 6세대에서는 또 다른 밴드를 사용하고 싶어서 남색의 스포츠 루프 밴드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어이구, 가운데 뭐 있었구나. 이렇게 생겼습니다. 부직포처럼 약간 붙일 수 있는 거네요. 이거는 솔로루프처럼 그렇게 늘어나는 재질은 아닙니다. 겉에가 약간 까끌까끌할 것 같은데 착용감은 어떨지 한번 착용해 볼게요. 이렇게 끼고 됐다.
색깔이 생각보다 그렇게 이쁘지는 않습니다. 그 마감이 잘 되어 있기는 하지만, 그리고 이게 허공에서 혼자서 이렇게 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어서 뭐 어차피 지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허공에다 하지만, 분명히 애플 사이트에서는 이뻤는데 실제로 봤을 때는 생각보다 그렇게 이쁘진 않습니다. 나중에 쓰다 보면은 땀이 차가지고 여기 내부에 땀이 스며들 것 같습니다. 계속 사용하다 보면은 냄새가 날 것 같아서 나중에는 빨아서 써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은 좀 해봅니다. 이번 6세대에는 새로운 프로세서인 S6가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5세대에는 없었던 U1 칩이 탑재가 되었습니다. 아이폰 11을 제외한다면 UI가 처음으로 적용된 기기인데요. 물체 추적이 가능한 에어태그와 애플 카키에도 적용이 될 기능이라고 합니다. 이번 6세대에서는 알루미늄, 스테인리스 스틸, 티타늄으로 재질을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지난 5세대 때 세라믹 화이트이 나왔을 때 되게 이쁘다고 생각했는데 이번 6세대에서는 제외가 되었습니다. 대신에 알루미늄의 두 개의 컬러가 추가가 된 것이죠. 레드와 블루가 이쁘게 뽑혀 나오기는 했지만 실제로 사용할 때 옷을 매칭해서 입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그냥 무난하게 실버를 구매를 했습니다. 기본적으로 레티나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었고 5세대와 비교했을 때 전력 효율 면에서도 개선이 되었고 AOD 상태에서 밝기가 2.5배 정도 더 밝아졌다고 합니다. 최대 밝기로 해놓은 상태인데요. 육안상으로 봤을 때는 솔직히 이거를 좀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불을 끄면 좀 나으려나? 배터리 용량 같은 경우에는 5세대와 동일하기 때문에 애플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6세대 애플워치가 좀 더 전력적으로 효율이 좋다면 배터리 사용시간은 좀 더 늘어나지 않을까 싶은 기대를 해봅니다. 배터리 성능 같은 경우에는 따로 테스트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WatchOS 7으로 모든 제품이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더 다양한 기능들을 사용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6세대는 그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5세대부터 사용했던 심전도, 또 소음 측정 등은 당연히 사용 가능하고 새롭게 추가된 다양한 페이스들도 이쁘게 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기능은 6세대 애플워치가 아니더라도 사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번에 6세대에서만 추가된 기능은 산소포화 기능입니다. 처음 해보는 거라 약간 올려야 돼. 원래 차는 곳보다 좀 더 위로 차라고 하네요. 페이스를 위로 향하고 최대한. 오케이. 시작. 97%. 평균이 95에서 100%라고 하네요. 사실 이 기능은 시기적으로는 적절하다고는 생각을 합니다. 요즘 저 개인적으로도 목이 좀 칼칼하거나 약간 열이 나거나 감기 기운이 있으면 나 혹시? 이런 생각이 좀 많다 보니 이거 노이로제가 걸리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은근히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부분입니다. 100% 완벽한 검사는 아닐 수도 있지만 어쨌든 자가검진을 통해서 마음의 안정을 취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는 좋은 기능인 것 같습니다. AOD를 끈 상태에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애플워치 6세대랑 SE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5세대와 6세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3개의 제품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세대, 5세대, SE 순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켜지는 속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미묘하게 다른 것 같기도 한데 페이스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 페이스도 똑같이 바꿔볼게요. 동일한 페이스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어플 한번 열어볼게요. 다른 걸 한번 실행을 해보자. 날씨, 이번엔 링, 이번에는 심박수, 심전도. 네, 그래서 특별하게 애니메이션이 뭐 조금 더 빠른 느낌은 있는데 이게 20% 더 빠르다는 느낌으로 체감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사실 요즘 애플 제품들을 비교하면서 느끼는 것은 디자인적으로 큰 변화가 있거나 내부적으로 새로운 기능들이 엄청나게 추가가 되지 않는 이상에는 특별하게 많이 이야기할 만한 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애플워치 5세대와 6세대가 차이가 있는 것은 내부적으로는 S5 칩에서 S6 칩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었다는 것과 그 덕분에 20% 정도 더 빨라졌다는 것인데요. 근데 계속해서 5세대를 사용하는 입장에서 이거를 두 개를 비교해서 정확하게 우와! 20%가 더 빨라졌다! 라고 체감상 느낄 수 있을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애플워치 4세대에서 5세대로 넘어올 때는 AOD가 없던 부분에서 AOD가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눈으로 보기에도 또 체감상으로도 느껴지는 부분이 있었지만 이번에 5세대에서 6세대로 넘어오면서 눈에 띄게 큰 변화는 없었기 때문에 살짝은 아쉽다고 생각이 됩니다. 센서가 바뀐 것은 있다고 하지만 애플워치를 이렇게 차고 나면은 보이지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체감상 바뀌었다고 느끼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냥 혈중산소 기능을 추가하기 위해서 센서의 기능적인 변화를 위해서 디자인이 바뀌었구나 라고 생각하는 정도에서 끝나는 것 같습니다. 더 사용을 해보기는 해야겠지만 제품을 받기 전에 이벤트를 보면서 또 제품을 받고 나서 영상을 찍으면서도 느끼는 것은 5세대가 있다면 6세대로 업그레이드를 하는 것보다 7세대를 기다려보는 게 훨씬 낫겠구나 라는 생각이 솔직히 처음부터 지금까지 아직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산소포화 기능만 제외한다면 굳이 6세대로 넘어가야 될까 싶은 생각은 듭니다. 그냥 새롭게 추가된 솔로루프 밴드 하나 사는 게 좀 더 체감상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6세대와 SE는 GPS 모델 기준으로 18만원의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SE는 AOD가 빠져있고 심전도와 혈중 산소 기능이 제외되어 있습니다. 프로세서도 S5와 S6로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 5세대를 이야기할 때도 비슷하지만 S5 자체로도 충분히 빠른 성능을 자랑하기 때문에 6세대와 SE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6세대고 이게 SE입니다. 달리기. 누르는 거의 차이에 따라서 좀 느린 것 같고 기본적인 실행 속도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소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니메이션 넘어가는 것도 부드러운 거는 SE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글쎄요, 특별하게 엄청 좋다라고는 제가 육안상으로는 확인하기가 어렵네요. AOD 같은 경우에는 필수인 분도 있고 굳이 필요가 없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심전도와 혈중산소 기능을 꼭 포함하지 않아도 된다면 가격적으로는 확실히 SE가 이번에 나온 두 제품으로서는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사이즈도 40, 44mm로 동일하기 때문에 외관상 보기에도 솔직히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애플워치가 애플 기기 중에서는 저렴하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지만 실제로 35만원 정도가 저렴한 가격은 아니기 때문에 입문용이라고 표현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또 적절하지 않을 수도 있기는 하지만 6세대나 5세대가 너무 비싸다면은 가격적으로 부담되시는 분들에게는 SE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간단하게 세 가지의 애플워치를 보면서 느낀 개인적인 의견을 좀 내놨는데요. 좀 더 디테일하게 이야기하고 좀 더 디테일하게 비교를 해봐야 되기 때문에 배터리 비교 영상을 준비하면서 좀 더 다양한 사용 후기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구매에 도움이 되시는 영상이 되었기를 바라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으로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되기 때문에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기종은 다르지만 어쨌든 실버, 스페이스 그레이, 골드 세 가지는 다 모았네요.